나도 여자로 보일 수 있을까? 한 번쯤 중년의 어느 밤 그렇게 혼잣말해 본 적 있으신가요? 잊고 있던 감정 하나가 누군가의 짧은 말 한마디에 다시 살아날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중년 여성들의 정서 회복 상담을 이십 년 넘게 해온 정혜진 상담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한 남자의 작지만 강한 태도가 어떻게 한 여성의 마음을 흔들고 사랑의 시작으로 이어졌는지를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관계의 기술은 없어도 괜찮습니다. 진심과 배려, 그리고 편안한 리듬만 있다면 중년의 사랑도 얼마든지 깊어질 수 있으니까요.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칠 하나만 남겨주시면 그 짧은 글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일. 그녀가 밤새 생각한 그 남자의 한마디. 서울에 사는 오십이 세 윤 여사님은 최근 한 남자를 만난 뒤 며칠째 잠을 설쳤습니다. 그 남자의 외모도 재산도 심지어 나이도 윤 여사님의 이상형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그런데 단 한마디. 그 짧은 말이 그녀의 마음을 밤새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당신 참 예뻐 보이네요. 오늘따라. 아무렇지 않게 툭 던진 말이었지만 그 안엔 이상하게도 시선이 머물렀고 따뜻함이 묻어 있었죠. 수십 년을 살면서 누군가에게 예쁘다는 말을 이렇게 설레게 들어본 적이 언제였을까요? 중년의 여성에게 예쁘다는 말은 단순한 외모의 칭찬이 아닙니다. 그 말 속에는 여전히 누군가의 눈에 여성으로서 보인다는 확신이 담겨 있죠. 그 한마디가 윤 여사님을 다시 여성으로 만들어준 겁니다. 중년이 되면 많은 감정들이 무뎌진다고들 합니다. 하지만 진심 어린 한마디는 오히려 그 무딘 틈을 비집고 깊이 파고듭니다. 특히 예쁘다는 말은 오랜 시간 잊고 있던 자존감과 자신감을 다시 깨웁니다. 그 남자가 유독 특별했던 건 그 말을 할 때의 표정과 목소리였습니다. 가볍지도 무겁지도 않았죠. 진심이 담긴 듯한 눈빛에 윤 여사님은 자신도 모르게 얼굴을 붉혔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마지막으로 누군가에게 예쁘다는 말을 들어본 적 언제이셨나요? 중년의 사랑은 거창한 이벤트보다 이렇게 예상하지 못한 한마디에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한마디가 상대의 마음을 녹이고 지친 삶 속의 따뜻한 빛 한 줄기를 비추는 거죠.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윤 여사님은 다음 날 그 남자의 연락을 기다리며 거울 앞에 조금 더 오래 서 있었습니다. 그 한마디로 그녀는 다시 웃고 싶어졌고 다시 누군가에게 예뻐 보이고 싶어졌습니다. 사랑은 그렇게 아주 작고 단순한 순간에서 시작됩니다. 이. 무심한 듯 다정했던 순간 감정이 흔들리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오십육 세 김 여사님은 어느 날 소개팅 자리에서 만난 남자의 행동 하나에 마음이 흔들렸다고 고백합니다. 처음엔 아무 기대도 없었죠.
다소 무뚝뚝하고 말수도 적은 그 남자에게 특별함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계산을 마친 후 나란히 걸어 나오던 길목에서 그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햇빛 너무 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그늘로. 그냥 팔짱을 끼거나 손을 잡는 것보다 더 묘한 친밀감이 느껴졌다고 합니다. 손길 없이 다정하고 말없이 배려하는 그 태도의 순간 머리가 멍해졌다고 하더군요. 중년의 여성들은 적당한 거리감을 유지하면서도 자신을 깊이 이해하고 존중해주는 사람에게 쉽게 마음이 갑니다. 특히 그 관심이 계산된 호의가 아니라 습관처럼 자연스러울 때 감정은 더 깊이 흔들리죠. 그날 김 여사님은 그의 이런 행동을 몇 번이나 떠올렸다고 해요. 자극적인 말 한마디 없이도 마음을 휘어잡은 남자. 그 무심한 듯한 손짓 하나에 오랜만에 여자로서의 나가 다시 깨어나는 기분이 들었다고 합니다. 이런 순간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꼭 뜨거운 말이나 터치가 아니어도 상대를 향한 따뜻한 시선, 그늘을 찾아주는 작은 움직임, 그 모든 것이 연애 감정을 다시 피워냅니다. 중년의 사랑은 더 이상 불꽃처럼 타오르지 않아도 됩니다. 오히려 오래도록 따뜻한 잔열처럼 스며드는 감정이 진짜죠. 그 남자의 무심한 배려는 김 여사님 마음속에 오래도록 남아있습니다. 다정하되 부담스럽지 않고 지켜주되 억지스럽지 않았던 그 리듬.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무심한 듯 그러나 가슴에 남는 다정함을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김 여사님은 지금도 그날을 떠올리며 말합니다. 그 순간 이후로 자꾸 그 사람이 생각나요. 이상하게도요. 삼. 말보다 강한 배려, 그녀의 마음을 열다. 대구에 사는 사십구 세 박 여사님은 처음 만난 남자의 말수가 너무 적어 조금은 실망스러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만남이 끝나고 나서야 깨달았다고 합니다. 말이 없는 게 아니라 말 대신 행동으로 말하는 사람이었다는 걸요. 식당에 들어가자 의자에 앉기 전 자연스럽게 박 여사님의 코트부터 벗겨주는 손길. 뜨거운 국물에 식사 중 몇 번이나 물잔을 다시 채워주던 조용한 손. 횡단보도 앞에서 무심히 손을 뻗어 그녀를 뒤로 감싸며 멈춘 몸짓. 말은 없었지만 그녀는 어느 순간부터 그에게 보호받고 있다는 감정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중년 여성에게 배려는 단순한 예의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그건 자신이 소중히 여겨지는 존재라는 메시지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말로는 다 설명하지 않아도 행동으로 전해지는 관심은 훨씬 진하게 남습니다. 박 여사님은 말합니다. 그 사람은 저한테 좋아한다는 말을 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 저는 알겠더라고요. 저를 어떻게 대하는지를 보면요. 배려는 일시적인 친절이 아니라 상대를 어떻게 바라보는지에 대한 태도입니다. 그리고 그 진심은 반드시 전해집니다.
오랜 시간 외로움을 견뎌온 사람일수록 그 따뜻함을 더 빨리 알아차릴 수 있죠. 말로는 수없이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막상 식사 자리에서 휴대폰만 보며 관심 없는 태도를 보이는 사람도 많습니다. 반대로 말 한마디 없이 조용히 물을 따르고 바람 부는 쪽에서 자리를 바꿔주는 사람은 그저 행동 하나로도 사랑을 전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방식의 사랑에 더 마음이 움직이시나요? 박 여사님은 그날 이후 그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를 기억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기억들은 말보다 오래가고 더 깊은 신뢰로 이어졌다고요. 그녀의 마음을 연 건 감미로운 고백이 아니라 하루의 피로를 덜어주는 따뜻한 손길이었습니다. 사. 중년의 사랑은 기술이 아니라 리듬이다. 부산에 사는 오십팔 세 이 여사님은 요즘 들어 연애가 예전만큼 쉽지 않다고 말합니다. 서로의 말투에 예민해지고 연락 빈도나 만남의 타이밍이 엇갈리기만 하니까요. 그런데 최근 만난 한 남자는 달랐다고 합니다. 그 어떤 특별한 기술도 쓰지 않았지만 이상하리만큼 편안하고 끌렸다고 하죠. 그녀는 그 남자와의 관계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마치 음악처럼 자연스럽게 흐르는 리듬 같았어요. 억지로 다가오지도 무심하게 멀어지지도 않는 거리감. 속도를 맞추려 애쓰지 않아도 호흡이 맞는 느낌. 그게 중년의 사랑에서 가장 중요한 리듬입니다. 젊을 때는 밀고 당기는 기술, 감정 표현의 타이밍 같은 것이 중요했을지 모르지만 중년 이후에는 그런 계산이 오히려 피곤하게 느껴지기도 하죠. 서로의 삶을 존중하면서 리듬을 맞춰가는 관계야말로 지속 가능한 관계의 핵심입니다. 이 여사님은 말합니다. 그 사람은 연락을 자주 하진 않지만 제가 지칠 때쯤 꼭 한 번씩 안부를 물었어요. 딱 좋은 타이밍에 문자를 보내고 만나면 말보다 먼저 표정이 반겨주더라고요. 그 남자에게는 특별한 기술이 없었습니다. 단지 그녀의 감정을 잘 읽고 리듬에 맞게 움직였을 뿐이죠. 그 배려가 서툴지도 과하지도 않아서 오히려 믿음이 갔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상대를 내 페이스에 끌어들이려 하기보단 그 사람의 박자에 귀 기울여 본 적 있으신가요? 중년의 사랑은 누가 더 잘하나가 아니라 누가 더 잘 맞춰가느냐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그 리듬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작은 대화와 관심, 기다림의 반복 속에서 조금씩 다듬어지는 것이죠. 이 여사님은 지금도 그 남자와 리듬을 맞춰가며 조용하지만 따뜻한 연애를 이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화려하진 않지만 진짜로 편안한 사랑. 그건 기술이 아니라 리듬에서 시작됩니다. 오. 그녀를 몰입하게 만드는 남자의 태도. 서울 강동구에 사는 오십사 세 최 여사님은 최근 특별한 관계를 시작했습니다. 그 남자는 화려하지 않았고 말수도 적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최 여사님의 마음은 점점 더 깊이 끌려들었죠. 처음에는 왜 그랬는지 몰랐다고 합니다.
그저 편안하고 안정감 있는 사람이려니 했지만 곧 깨달았습니다. 그 남자의 태도 때문이었다는 걸요. 그는 만남의 순간마다 늘 그녀를 제일 먼저 생각했습니다. 늦게까지 약속을 잡을 때면 내일 피곤하지 않으시겠어요? 라고 물었고 음식을 고를 때는 맵거나 속 불편한 건 피하죠 라고 말했습니다. 작은 결정 하나에도 항상 그녀의 입장을 먼저 고려했죠. 그건 단순한 예의가 아니었습니다. 그녀가 존중받고 있다는 확신을 주는 태도였고 그것이 최 여사님을 점점 더 몰입하게 만든 겁니다. 중년 여성이 어떤 관계에 깊이 빠져드는 건 단순한 외모나 말발 때문이 아닙니다. 나는 이 사람 앞에서 안전하다는 감정을 느낄 때 비로소 마음의 문이 열리고 몰입이 시작됩니다. 그 남자는 단 한 번도 감정 표현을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녀가 무거운 말을 꺼내는 날에는 조용히 옆에 앉아 들어주었고 기분 좋은 일이 생기면 누구보다 먼저 축하해줬습니다. 그런 순간들이 쌓이면서 최 여사님은 어느 순간 스스로도 모르게 이 사람에게 내 감정을 더 주고 싶다고 느끼게 되었던 거죠. 몰입이란 결국 마음을 놓아도 괜찮다는 신뢰에서 시작됩니다. 그 신뢰는 말이 아니라 일관된 태도에서 나옵니다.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으셨나요? 누군가의 꾸밈 없는 태도에 오히려 마음이 더 끌렸던 순간들 말입니다. 최 여사님은 말합니다. 그 사람이 뭐라고 특별히 말한 적은 없어요. 근데요, 제가 그 사람을 생각하지 않는 날이 없더라고요. 그냥 하루하루가 그 사람 중심으로 돌아가는 느낌이에요. 그녀를 몰입하게 만든 건 자극이 아니라 신뢰, 그리고 언제나 같은 눈빛과 자세로 마주해준 그 남자의 태도였습니다. 사랑은 늘 화려한 말이나 멋진 이벤트로만 시작되지는 않습니다. 특히 중년의 관계는 삶을 함께 걸어온 만큼 더 섬세하고 더 조심스럽게 다가가야 하죠. 오늘 이야기에서 만난 다섯 명의 여성들은 모두 한 가지 공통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말보다는 행동, 기술보다는 배려, 감정보다는 리듬을 통해 사랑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마음을 움직인 건 특별한 매력이 아니라 일관된 진심이었습니다. 중년의 여성은 이제 어설픈 말보다는 깊이 있는 공감과 진정성 있는 태도를 알아봅니다. 잊히지 않는 관계란 결국 상대를 중심에 두고 살아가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그 마음이 느껴질 때 우리는 누군가의 하루를 바꿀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칠 하나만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응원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태도에 마음이 움직이시나요? 여러분의 이야기 댓글로 들려주세요.